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일반적인 세차가 아니라 비싼 세차, 디테일링 세차는 어떻게 작업을 하는 것이고 어떤 과정과 어떤 제품을 쓰는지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 차량은 전형적인 외부 주차장에 주차가 돼 있었던 게 이런 그 나무 열매 찌꺼기 같은 것들이 많이 끼어 있고요. 이런 힌지 사이 끼어 있는 오염들, 이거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점에 대한 의문점이 있는데, 얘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찌들어 있는 오염은 어쩔 수 없이 얘네를 녹일 수 있는 조금은 강한 약제를 써서 녹여주고 브러쉬질을 통해서 녹여낸 후에 어, 물로 훈련해 줘야 됩니다. 틈새도 싹싹 브러쉬 통해서. 이 틈새는 미트질을 해가지고 날릴 수 있는 틈새가 아니에요. 이런 브러쉬를 무조건 써야 됩니다. 아, 때 긁혀 나오죠. 어마어마하게 긁혀 나옵니다. 그런지 많이 불어났네요. 마찬가지로 브러쉬질 들어갑니다.